또 한 번 세계를 놀라게 했다. 바로 신형 항공모함 전라함의 등장이 그것이다. 전라함은 단순히 한국 해군의 전력 강화라는 차원을 넘어 대한민국이 진정한 해양 강국으로 도약하고 있음을 상징하는 거대한 성취다. 한국은 이미 잠수함, 구축함, 이지스함 등으로 강력한 해상 방위력을 구축해 왔지만 항공모함은 그 모든 전력의 정점을 찍는 존재다. 전라함은 바로 그 상징적인 중심이자 미래 해전을 지배할 해군의 새로운 전라의 개발은 단순한 함선 건조 프로젝트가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이 걸린 도전이었다. 한국은 항공모함 보유 경험이 전무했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기술과 방산 기술을 기반으로 완전한 국산 설계에 도전했다. 그 결과 탄생한 전라함은 길이 약 이백칠십 미터, 폭 육십 미터, 만재 배수량 육만 톤에 달하는 초대형 함선으로 대한민국 해군 역사상 가장 거대한 군함이다. 이 함선은 에프 삼십오 비 수직 이착륙. 전라함의 가장 큰 특징은 스마트 항공모함이라는 점이다. 기존 항모들이 인력 중심의 복잡한 운용 체계를 가졌다면 전라함은 인공지능 AI, 자동화 시스템, 데이터 통합 기술이 결합된 AI 기반 자율 운용 시스템을 적용했다. 항공기 이착륙 무장 교체, 연료관리, 항상까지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판단한다. 예를 들어 함상에서 여러 대의 에프 삼십오 비가 동시에 이착륙할 때 에이아이는 기상정보, 연료 잔량, 함재기 상태를 분석해 최적의 이착륙 순서를 자동으로 결정한다. 이는 인적 오류를 최소화하고 작전 효율을 극대화하는 획기적인 기술. 또한 전라함에는 한국형 통합전투 체계가 탑재되어 있다. 함상에 설치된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전자전 장비, 데이터 링크, 미사일 방어 시스템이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실시간으로 전투 정보를 공유하고 대응 전략을 자동으로 설정한다. 적의 항공기나 미사일이 탐지되는 즉시 에이아이는 위협 수준을 판단하고 요격 체계를 자동으로 작동시킨다. 이와 같은 수준의 통합전투 체계는 과거에는 미국, 영국, 일본 등 일부 해군 강국만이 보유했으나 한국은 이를 완전한 자국 기술로 실현. 전라함의 갑판 구조 또한 세계 최고 수준이다. 비행 갑판은 고열과 충격에 강한 내열 합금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에프 삼십오 비의 강력한 추격에도 손상 없이 이착륙이 가능하다. 갑판 표면에는 첨단 항공 유도 등 시스템과 자동 착륙 보조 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악천후나 야간에도 정밀한 이착륙이 가능하다. 또한 이십육 구역과 착륙 구역을 분리한 dual operation 시스템 덕분에 여러 대의 전 함재기 정비 구역에는 로봇 기술이 도입되어 있다. 무장 로딩, 연료 보급, 정비 점검 등을 자동화 로봇이 수행함으로써 인력을 최소화하고 정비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켰다. 이러한 자동화 시스템 덕분에 전라함은 전투기 회전율이 매우 높고 단시간에 대규모 항공 작전을 전개할 수 있다. 전라함의 추진 체계 또한 놀랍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하이브리드 전기 추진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료 효율과 기동성을 모두 확보했다. 이 시스템은 디젤 엔진과 전기 모터를 병행 운용하여 저속 항해 시에는 전기 모터만으로 조용히 항해할 수 있다.
이는 이는 적 잠수함의 음향 탐지망에 걸리지 않는 큰 장점이다. 반대로 고속 항해 시에는 엔진과 모터를 함께 가동해 최대 출력을 낼 수 있다. 이 추진 기술은 세계적으로도 선보이는 친환경 고효율 무장 체계 역시 강력하다. 전라함에는 근접방어 체계 씨더블유에스 투, 함대공 미사일 케이 쓰리, 장거리 유도 미사일 그리고 전자전 대응 장비가 탑재되어 있다. 특히 함정 전체에 스텔스 도료가 적용되어 적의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했다. 이러한 기술은 한국형 구축함 세종대왕급과 이지스함의 기술을 발전시켜 항모에 맞게 최적화한 결과다. 함재기 운용 능력은 전라함의 진정한 힘이다. 최대 이십 대 이상의 에프 삼십오 비를 운용할 수 있으며 그 외에도 해상 작전 헬기, 무인 항공기, 무인 정찰기 등이 함께 탑재된다. 특히 한국형 무인 전투기 시스템은 전라함의 차세대 핵심 전력으로 꼽힌다. 이 무인기는 에프 삼십오 비와 데이터 링크로 연결되어 위험 지역 정찰이나 전자전 지원, 심지어 미사일 타격까지 수행할 수 있다. 유무인 복합전투체계 덕분에 전라함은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면서도 올 대한민국의 대표 방산 기업들이 총출동하여 이 프로젝트를 완성했다. 현대 중공업이 선체를 건조하고 한화 시스템이 전투체계와 전자장비를 엑스원 이 미사일 방어 체계를 담당했다. 또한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과국방과학연구소 에드도 무인항공 및 데이터 시스템 개발에 참여했다. 이처럼 전라함은 한국방산산업의 총결집체이며 자국 기술로 완성된 백 퍼센트 국산 항공모함이다. 이는 이는 한국이 이제 외국 기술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세계 최첨단 함선을 건조할 수 있는 능력을 전라함의 탄생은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변화를 이끌고 있다. 이제 한국은 기존의 방어 중심 해군에서 벗어나 전 세계 해역에서 작전이 가능한 원의 기동함대 유엔하 지동젠 체계를 구축할 수 있게 되었다. 전라함을 중심으로 한 함대는 구축함, 잠수함, 군수원함과 함께 전 세계 어디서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 이는 한반도뿐만 아니라 인도 태평양 지역 전체 안보 균형에 큰 영향을 미. 또한 전라함은 군사적 목적 외에도 다양한 평화 임무에 투입될 수 있다. 자연재해나 인도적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전라함은 해상병원과 구호센터로 전환된다. 내부에는 의료시설, 수술실, 구호물자 보관소가 완비되어 있으며 대형 헬기 이착륙 구역을 통해 구조 활동이 가능하다. 실제로 한국 해군은 전라함을 활용해 국제인도적 지원 작전과 해양재난 구조 임무에도 적극 나설 계획이다. 이는 이는 한국이 단순한 군사 강국이 아닌 평화를 실천하는 해양 국가로서의 위상을 확립하는 데 중요